하나하나 좀 정리를 해보죠.
예.
그러니까 경찰 가운데 최고의 계급은 치안 총감.
치안총감이죠.
그게 이제 경찰청장이고 딱 한 명이고 자리가.
청장입니다. 예.
그 밑이 치안 정감.
예.
치안 정감의 TO가 7자리예요.
7자리입니다.
7자리인데 지금 저 김봉식 전 서울경찰청장도 치안 정감인데 지금 내란 사태 연루돼서 지금 구속됐고 그래서 지금 직을 수행할 수 없으니까 박현수 이 사람은 지금 이제 직무 대리로 발령을 냈다라는 거잖아요.
치안정감이죠. 예. 예, 해명하는 건 그렇죠.
해명하는 건.
예.
근데 지금 치안 정감으로 승진 예정자지 아직 치안 정감이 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현직은 치안감이고요.
네.
그다음에 치안정감 자리는 경찰에 총 7자리가 있습니다.
네.
7자리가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 서울청장이 이제 물러나지 않습니까? 근데 김봉식 서울청장은 작년 12월 28일 날 직위해제가 됐어요.
네.
경찰 규정상 6개월이 지나야 치안정감 승진 TO가 하나 생깁니다.
네.
근데 생기기도 전에 승진을 갖다가 먼저 시켜, 그러면 그게 언제냐면은 2025년 5월 27일이 돼야 비로소 TO가 하나 생깁니다.
어.
그러면 그때 해야 내정을 해야 되는데 미리 이렇게 내정을 한 거죠.
예.
그리고 설사 서울청장 자리가 없어서 그 서울 치안정감을 승진시켜서 내정한다 하더라도 여태까지 서울청장은 어떻게 했냐면은 실은 경찰에서는 공식적으로는 number 2, 그다음에 실제로 number 1 자리입니다.
예.
다음에 경찰청장으로 올라가는 자리거든요.
예.
또 하나 지금 경찰청장도 직무대리지 않습니까?
예.
그럼 서울청장이 number 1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중요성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치안정감 승진한 사람은 이 자리에 발령을 안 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쭤보고자 하는 게, 자, 서울경찰청장이라는 직위가 되게 중요해요.
예. 예.
그래 비울 수가 없다.
예.
그래서 누군가를 앉혀야 된다라고 100번 양보해서 그렇게 이해를 한다 하더라도 그러면 다른 치안정감이 6명이 있잖아요.
예. 6명 있습니다.
그 사람을 보직 발령을 내면 되잖아요.
여태까지는 그렇게 와갖고 요번처럼 한 적은 서울경찰청이 생기고 한 번도 없었다 그럽니다.
그런데 치안정감을 아직 그 계급 달지도 않았고 예정자를 굳이 거기다 직무대리로 앉힐 이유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꼭 가야 될 만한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여기서 이제 문제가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는 말.